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뚜렷한 지구상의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반면 라오스는 사계절이 아닌 크게 건기와 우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매년 며칠씩 차이는 있지만 건기는 크게 보면 10월에서 5월까지로 판단됩니다. 건기의 라오스는 바다가 없는 내륙국가이고 비가 내리지 않아 습하지 않기에 햇빛을 피해 그늘에 간다면 생각보다 시원하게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 이에 라오스 여행 성수기 역시 건기인데요. 마치 우리나라의 가을 날씨가 연상되는 11월에서 2월까지가 성수기입니다. 비가 오지 않는 푸른 하늘과 선선한 날씨, 우기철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적절한 수량까지 여행의 적기이고요. 그 중에서도 극성수기를 꼽자면 12월에서 1월인데요. 수도 비엔티안도 낮 기온이 20도대를 유지하고 아침으로는 10도대를 유지하기에 쾌적하고요. 시엔쿠앙, 후아판, 사이손분 등의 지역과 남부의 빡송 지역은 아침 기온이 3, 4도까지 내려가고 낮 기온도 10도대로 라오스인들은 강한 추위를 느낄 정도입니다. 이 시기에 한국은 한겨울이자 연말연시 방학 시즌까지 겹쳐 시간적 여유를 따뜻한 곳에서 보내고자 하는 사람이 많기에 더욱 많은 여행객들이 몰리기도 하고요. 우기철에 엉망이 된 도로도 이 시기에 많이 복구되기에 여행지 이동도 수월한 편입니다. 여행하기 좋은 시즌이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성수기이다 보니 호텔을 비롯한 여행 물가가 오르는 점입니다. 비수기에 1박에 100불 미만이던 루앙프라방 호텔이 극성수기인 12월에 그것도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인 12월 중순부터 1월 초에는 수백 불에서 1000불이 훌쩍 넘어가기도 하니까요. 많은 사람이 방문하다 보니 관광지가 활기차기는 하지만 좀 소란스럽고 정신없는 분위기로 가득 차기도 하고요. 이는 평화롭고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큰 걸림돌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3월에서 5월은 라오스에서 가장 더운 시즌으로 40도가 넘어가는 기온과 메마른 대지에 비를 간절히 기원할 정도이고요. 이 시기에 라오스, 태국, 베트남의 북부 지역은 화전에 의해 대기오염이 가장 심각해지는 시기이기에 기관지가 좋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조금은 불편한 시즌입니다. 라오스의 신년인 4월 중순에 삐마이를 즐기러 오는 걸 제외한다면 3월에서 5월은 개인적으로는 라오스 여행의 최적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기는 크게 6월에서 10월까지로 볼 수 있는데요. 5월에 절정의 더위를 달래주는 단비가 6월부터 조금씩 내리다가 7, 8월 두 달간은 매일 흐린 날씨와 비가 동반됩니다. 열대 기후답게 스콜성 소나기를 쉽게 볼 수 있고요. 집중호우기인 8월에는 매일 흐리고 비가 내리는 시기이기에 메콩강을 비롯한 지역강들의 수위가 올라가서 홍수 및 침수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시즌입니다.
산악지대에서는 산사태가 도로까지 덮쳐 도로 연결이 끊기고 일반 국도에서도 포트홀 등이 많이 생기는 시기이고요. 이에 지역 간 이동이 가장 힘들고 위험해지는 시기로 단시간에 많은 지역을 방문해봐야 하는 일반적인 여행객들에게는 가장 효율이 떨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행 비수기답게 호텔 예약이 쉬운 편이며 여행 물가도 가장 저렴한 시즌이기도 한데요. 성수기에만 와보신 분들이 여름철에 오셨다가 호텔들이 남아도는 모습을 보시고 싼 맛에 올만한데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실 정도니까요. 관광지 및 여행자 거리도 비교적 한산하여 조용하고 평화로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선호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느긋하게 한 지역에서 한 달 살기 하기에도 경제적으로 효율적인 시기이기도 하고요. 비온 뒤에 구름이 많은 하늘은 우기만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달은 건기에는 11월, 우기에는 6월입니다. 11월은 성수기의 시작이지만 극성수기는 아닌 여행 물가와 미세먼지가 없는 쾌적한 날씨가 좋고요. 6월은 5월에 타는 듯한 더위가 약간은 가시는 달이자 비가 간혹 오긴 하지만 집중호우 수준은 아니며 저렴한 물가와 적은 수의 여행객들에 의해 비교적 효율적인 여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라오스의 건기와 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라오스 여행을 하신다면 언제가 가장 좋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 바랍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이디아나 존스였습니다.